세계적인 음악가들이 겪은 실패와 부활. 첫 번째 이야기, 비틀즈의 초창기 외면. 지금은 전설로 남은 비틀즈. 하지만 그들도 처음부터 성공한 건 아니었습니다. 1961년 비틀즈는 런던의 데카 레코드에서 첫 번째 오디션을 받습니다. 그들의 연주는 뜨거운 열정을 담고 있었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레코드사 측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기타 밴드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당신들은 시장성이 없습니다. 거절당한 비틀즈는 낙담했지만 이 실패를 교훈 삼아 더 많은 시간을 연습과 창작에 쏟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EMI와 계약을 맺으며 세계적인 밴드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의 실패는 후에 가장 큰 실수로 남은 거절로 회자되며 음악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루트비 반 베토벤, 청력을 잃다. 베토벤은 고전 음악의 거장이지만 그의 삶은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30대에 접어들며 그는 청력을 점차 잃기 시작했습니다. 음악가로서 청력을 잃는다는 것은 그에게 치명적인 절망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세상과 단절되었다. 음악은 내 전부였는데 이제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하지만 베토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내면의 소리를 따라 작곡을 이어갔고 청력을 완전히 잃은 후에도 교향곡 9번과 같은 걸작을 탄생시켰습니다. 베토벤은 말했습니다. 역경은 나를 꺾지 못한다. 나는 이 운명과 싸워 승리할 것이다. 그의 작품은 지금도 전 세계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엘튼 존, 중독을 이겨내다. 화려한 무대 위의 전설 엘튼 존. 그러나 그의 삶은 무대 밖에서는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약물과 알코올 중독에 시달렸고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많이 파괴되었습니다. 1980년대 후반 그는 더 이상 이 상태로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엘튼 존은 치료를 받기 시작했고 중독에서 벗어나며 삶을 되찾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장 어두웠던 순간이 결국 나를 가장 빛나게 만들었다. 이후 그는 음악 활동과 함께 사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레이 찰스, 차별을 넘어서다. 미국의 전설적인 소울 음악가 레이 찰스는 어린 시절 시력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인종차별이 만연했던 시대에 흑인이라는 이유로 많은 제약과 차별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는 블루스, 재즈, 컨트리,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혁신적인 음악을 만들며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레이 찰스는 말했습니다. 내가 보지 못하는 것들이 있지만 음악은 내 눈이 되어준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예술을 넘어 인간의 의지와 희망을 노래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레이디 가가, 거절과 비난을 극복하다. 레이디 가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팝 아이콘이지만 그녀 역시 성공까지의 길이 순탄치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레이블에서 외모가 평범하고 개성이 없다는 이유로 거절을 당하기 일쑤였습니다. 심지어 데뷔 후에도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은 대중과 평론가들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레이디 가가는 자신의 길을 믿고 끝까지 밀고 나갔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진정 누구인지 보여주기 위해 어떤 비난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 결국 그녀는 수많은 히트곡과 그래미 수상으로 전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결론 실패는 음악처럼 리듬을 타는 것. 음악가들의 삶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그들 역시 실패와 시련 속에서 좌절하기도 했지만 그 순간들을 인내와 노력으로 성공의 전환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실패는 단지 한 부분일 뿐 전체 이야기를 결정짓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실패의 순간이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 탄생하는 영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시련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리듬의 시작이다. 음악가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다시 일어서야 할 이유를 잊지 않게 해줍니다.